자, 오늘자 꿈세계 보스는 이루시카인데 이루시카에서 또다시 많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저번 주부터 이제 이루시카에 들어가는 조합들이라든지 주문석이 상당히 많은 변화가 있긴 했는데 오늘도 이러한 것들을 좀 꼼꼼히 체크를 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루시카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바엘란을 쓰는 조합, 바엘란과 퀸, 그리고 신밧드를 쓰는 조합이 아무래도 가장 강력할 수밖에 없는데 기존과 똑같이 이렇게 치시게 되면 신밧드가 20강 정도라고 했을 때는 303 billion 이상으로 데미지를 만들어내실 수가 있고요. 진급 상태가 뭐 파라곤 2, 3 이 정도로 높다면 이것보다 좀 더 높은 점수를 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바엘란 팀을 쓰실 수 있는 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주문석을 신경 쓸 게 퀸밖에 없는데 퀸 같은 경우에는 다른 요술이라든지 폭발 이런 것들도 괜찮지만 결국에는 비술을 썼을 때 확실히 좋은 점수를 내는 것 같아요. 그래서 1번 팀 같은 경우에는 퀸의 주문석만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서는 신밧드가 질풍을 사용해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전체 조합 모두 다 쌍둥이 같은 경우엔 요술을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이제 바엘란을 쓰실 수 없는 분들은 2번 배치와 3번 배치로 이렇게 나눠지게 되는데 2번 배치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퀸이 챔피언 플러스 이상으로 무조건 진급이 돼 있어야 됩니다. 여기까지 진급이 안 돼 있고 퀸이 신화 플러스 등급이라고 했을 때는 이렇게 스모키만 단독으로 걸어서 소냐 버프를 신밧드와 스모키가 받게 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퀸이 챔피언 플러스를 찍지 못했다면 퀸의 주문석은 무조건 요술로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건 데미지 차이가 좀 많이 나기 때문에 진급이 낮을 때는 퀸의 주문석을 요술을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2번 팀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오늘 바엘란 말고 신밧드를 메인 딜러로 쓰신 분들은 여기 있는 2번 배치로 많은 고점을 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2번 팀 같은 경우에는 주의를 하셔야 되는 게 기존에 사용했던 질풍 주문석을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이게 질풍 주문석도 그렇고 치타 주문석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이게 얼마나 차이가 있을까 테스트를 해보기 위해서 이렇게 균형부터 치타, 질풍 여러가지 주문석들을 다 사용을 해봤고 질풍과 함께 거론되고 있는 요술까지도 이렇게 전부 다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그런데 이제 질풍과 치타를 쓰게 되면 문제점이 이루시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위쪽으로 갔다 아래쪽으로 갔다 계속해서 텔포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텔포를 사용하는 횟수가 질풍이나 치타를 쓰게 되면 이루시카의 텔포 횟수가 5번까지 늘어나게 돼요. 이게 이제 신밧드 궁극기와 또 연관이 있는데 결국에는 이러한 주문석들을 쓰게 되면 이루시카의 텔포가 5번까지 늘어나게 되고요. 균형이라든지 요술 그리고 아예 신화 플러스 세트 효과를 보지 않도록 잡주문석을 넣고 쓰시게 되면 여기 있는 텔포가 4번까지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동 시간을 많이 줄일 수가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질풍 치타를 쓰는 것보다 균형 또는 요술 아니면 잡주문석을 쓰시는 게 훨씬 더 높은 데미지를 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신밧드 주문석 같은 경우에는 균형을 쓰는 게 가장 좋긴 한데 균형을 맞춰주실 수가 없다면 만약에 요술을 가지고 있을 때 그냥 요술을 사용을 하시고 신화 플러스 세트 주문석 효과만 받지 않도록 그냥 신화 플러스 주문석 아무거나 섞어서 짬뽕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딜 차이가 요술이라든지 잡주문석 이 두 가지는 거의 비슷한 데미지를 낼 수가 있고 균형이 이제 약 1 billion 정도 거의 차이가 없긴 한데 균형이 조금 더 효과를 볼 수 있긴 합니다.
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그 차이가 굉장히 적어서 월드보스에 들어가는 캐릭터 주문석도 맞춰줘야 되고 여러가지 주문석을 또 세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주문석 재료가 부족하신 분들은 그냥 요술이라든지 잡주문석으로 세팅을 하셔서 신밧드 2번 배치를 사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캐릭터 같은 경우에 이제 소니아는 마력, 쌍둥이 요술, 그리고 킹 같은 경우에도 폭발이라든지 요술을 사용할 수 있지만 보편적으로는 그냥 비술을 사용하시는 게 전체적으로 괜찮은 데미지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문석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스모키의 소생이라든지 요술 이런 것들까지 세팅을 하셔서 이번 이루시카에서는 2번 배치를 쓰시게 되면 여기 있는 주문석을 꼭 참고를 하셔서 신밧드를 활용해 높은 점수 내시기 바라겠습니다.